천구백육십구 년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는 매우 흥미로운 실험을 했다. 치안이 허술한 골목을 고르고 거기에 보존 상태가 동일한 두 대의 자동차를 본닛을 열어놓은 채로 일주일간 방치해 두었다. 한 대는 본닛만 열어둔 채로, 또 한 대는 고의적으로 창문을 조금 깬 상태로 놓아두었다. 본닛만 열어둔 자동차는 일주일 동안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차의 유리창을 깬 상태로 놔둔 자동차는 십 분 만에 배터리와 타이어가 전부 사라졌다고 한다. 그리고 계속해서 낙서와 투기, 파괴가 일어났고 일주일 후에는 완전히 고철 상태가 될 정도로 파손되고 말았다. 미세한 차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깨진 유리창 하나가 두 자동차 사이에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를 확실히 알게 해주는 실험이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뉴욕시장으로 선출된 루돌프 줄리아니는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다. 그가 제일 먼저 손댄 것은 사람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마약, 강도, 살인과 같은 강력범죄가 아니라 경범죄였다. 유리를 부수거나 낙서를 하거나 무임승차를 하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고 강력한 처벌을 내린 것이다. 사람들은 그의 정책을 무시하고 비웃었다. 그러나 결과는 대반전이었다. 뉴욕의 살인범죄가 절반으로 줄어든 것이다. 이는 미국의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발표한 깨진 유리창 이론의 현실 적용 사례이다. 우리 주변에도 이러한 사례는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어떤 건물 앞에 테이크아웃 음료 종이컵이 잔뜩 쌓여 있다면 분명 한 사람이 버린 하나의 종이컵에서부터 시작했을 것이고, 빨간불임에도 사람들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다면 분명 한 사람이 신호를 무시하고 길을 건너면서부터 시작했을 것이고, 동네 전봇대 밑에 쓰레기가 수북히 쌓였다면 분명 지난밤에 한 사람이 쓰레기 봉투를 갖다 놓으면서 시작했을 것이다. 평상시에는 굉장히 법이나 규칙을 잘 지키는 사람들도 누군가가 사소한 규칙을 어기면 똑같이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다. 인간의 역사를 바꾸고 인간을 변화시키는 것은 이러한 사소한 것에서부터 오는 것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리적으로 많은 돈과 시간을 쏟아야지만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무시해도 좋을 만큼 사소한 일이나 없다. 개업식당의 상당수가 이 년 안에 문을 닫게 되는데 그 이유도 더러운 화장실을 방치하는 등 사소한 잘못을 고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세월호, 이태원 참사와 같은 사고가 반복하여 일어나고 철근이 누락되는 등 부실공사가 반복하여 일어나는 것도 어찌 보면 사소한 규칙을 지키지 않는 것이 관행화되어 있는 우리 사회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된다. 산술적으로는 백 빼기 일은 구십구라는 등식이 성립하지만 사소한 규칙을 무시하거나 방관한다면 우리 사회는 백 빼기 일은 영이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사소한 것을 지켜나간다면 분명 살기 좋은 사회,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빨간불일 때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을 막을 수 없다면 강도도 막을 수 없다는 전 뉴욕시장의 말을 새삼 되새기게 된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